야, 내놔.
우린 여기 있다.
총 쏘지 마, 총 쏘지 마.
알았어, 알았어. 미안, 미안, 미안. 타이완 number one.
진아, 너 혹시 할 줄 아는 말이 타이완 너 뭐 말고 없니?
我是韩国人.
아, 그것도 있구나.
Understand? 타이완 number one. Yeah. 타이완 number one.
아, 진아, 근데 너 그거 컨트롤.
Motherfucker? Oh yeah.
자, 강원아, 오더에 내려라. 어, 어디로 갈래?
가온아 해보자. 막판 예능이니까 네가 오더 해봐라.
예능 할까 아니면 제대로 할까?
제대로 해.
제대로 해, 제대로, 제대로, 제대로 해.
넌 제대로 하는 게 예능이니까.
그래? 자,
야, 내 앞에 누구 있어? 이 새끼 뭐야? 하자, 살려줘.
야, 여기 사람 존나 많아.
발견. 발견 차.
타고 내가 ping 찍을게.
하자, 뒤에 나, 뒤에 나, 뒤에 나. 택시!
빨리 타라.
야, 여기 사람
택시!
빨리 타.
3명 있어.
갑시다, 갑시다, 갑시다.
아, 나와. 일로 나와, 일로 나와. 정준아, 일로 나와. 빨리, 빨리, 빨리 나와. 빨리, 빨리 나와.
그럼 한 줄에 차 타고 와.
얼로 와. Ping 찍어.
찍었어, ping 찍었어.
오케이.
Let's go, let's go.
Thank you very much, ladies and gentlemen. Right now, I got to tell you about
자, 저는 I'm best driver.
the fabulous,
갑시다.
아, baby driver 가자.
most groovy.
아니, 빌 바로.
Better bottom.
와, 애들 호응 봐라. 애들이 모르냐, 이거? 와.
얘들 몰라, 그거.
이걸 모르네. 와, 이걸 모르네. 와.
뭐.
빌바톰을 몰라, 빌바톰?
빌바텀?
하지나, 바위!
자, 저는 I'm best
개색.
이 병신.
driver. 자, 내리세요.
네.
데자부.
와, 주차 미쳤고.
네. 오, 뭐야, 뭐야, 뭐야. 어. <laughs> 아, 얘들아, 참고로 따로따로 털어라. 우리 여기 안 그래도 좁은데 좀 나눠서 털자, 얘들아.
그래, 그래. 아싸, 배낭이다.
야, 이거 12게이지.
아싸.
그거 뭐냐? 아, 보급, 아, 뭐냐.
이게 바로 배낭 3레벨이라는 거죠, 이게.
야, 내놔.
우린 여기 있다.
총 쏘지 마, 총 쏘지 마.
알았어, 알았어. 미안, 미안, 미안. 야, 여기 누구 있나? 야, 문 열려있어. 뭐야?
어디야, 거기.
그러니까 우리가 연결 수도 있어.
야, 우리 다 빡겜하고 있나봐.
계단 있어, 차 찾아.
지금 다 개조용하네.
어. 우리는 여기서 이긴다.
아, 막판이라 빡겜 해야 돼.
어.
야, 여기 TV 있어. 대박.
야, TV도 있었냐? 야, 그걸 몰랐네.
<laughs>
아, 이게 없는 거 같다는데 보니까 애들.
아, 사냥하고 싶은데.
야, SKS 이거 좋아?
그래, 일단 템을 맞춰 생각하지. SKS?
어.
그거 저격이야, 저격.
아, 저격이야? 씨발, 필요 없는데.
남자 위도메이커지. 몰라?
어떻게 저격해, 이거? 주민 어떻게 해?
그거 조준경 있어야 돼.
아, 씨.
같은 거 많이 주워놔야 팀한테 나눌 수 있어.
오케이.
어?
뭐야, 총소리 들려.
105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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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5.
알아.
지금 우리 아무 안 썼지, 방금. 아무 안 썼지.
105 내가 했는데?
어, 그래. 방금 거기서 총소리 들렸거든?
네? 여기 들려?
어, 지금 강원 너 쪽이야. 조심해. 우리 팀 아무도 안 썼지, 방금. 아무도, 강원 너가 쏜 거 아니지?
어, 아무도 안 쐈어.
어, 너가 쏜 거 아니지?
나 무서워.
얘들아, 무서워.
혼자 있어 왜?
근데 약간 멀었거든? 근데 일단 미포 안에 있는 거야, 그러면 지금 애들. 미포 안에 있어, 지금. 일단 우리 지금, 우리 먼저 이동하는 거야. 아, 뒤지지 말고 그냥.
그래, 이동하자.
주변 들어보면서 가라. 애들 100% 있다, 여기, 지금. 아, 쉬워.
차가 3개야. 잠깐만, 차가 3개야.
왜? 애들?
차가 3개야. 잠깐만.
와.
뭐야, 누구 차야 이거?
당연히 쟤네 자겠지.
무서워.
아, 나 지금 맨션 가는데 좀 위험하지 않냐, 근데?
아, 감사합니다.
아, 60발 드림.
어,
으아!
아니, 이 새끼.
죄송. 야, 그 정도 속도밖에 못 내다니. 한심한 새끼.
어, 방벽? 데자부.
왜 차가 터져 있냐 왜? 이쪽에 사람이 아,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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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야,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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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어디, 어디, 어디. 아, 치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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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아.
W N W.
아, 그냥 가자, 그냥 얘들아.
오라니?
그냥 가자고, 제발.
죽여버려, 죽여버려! 살려줘!
아니. 아.
아, 우리 2m 가자, 2m 가자.
그래, 그래, 가자, 가자. 강원아, 너 카고팔 잘 쏠 자신 있냐?
나 카구팔 장인이, 카구팔 장인이거든. 카구팔 보다.
한번 믿어봐, 한번?
어.
장인이야?
가오나 아가리 아니었냐?
<laughs> 이걸 믿어야 돼, 말아야 돼, 씨발.
진짜.
진짜야? 믿어봐?
진짜 카구팔 탄띠 먹었어. 나 카구팔 잘해 나.
음. 그러니까 카고팔 잘 쏠 수 있냐고.
저번에 카구팔로 트리플.
진짜로?
어.
진짜로?
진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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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진짜로?
내 스칼 줄까?
아, 싫어. 어, 줘봐.
환진이는 이 순간을 영원히 기억하게 됩니다.
아야, 이거 믿어봐야 되나, 이거. 한번 믿어. 어? 근데 사람 믿어봐야지, 한번, 어?
1.
얘들아, 잘 믿어도 되겠지?
난 몰라.
잘 믿는 게 옳은 짓일까?
전진 새끼 차를 타는 게 아니었어.
그냥 얘들아, 파란빛 가가지고 차를 가로 세우고 차를 엄폐물로 싸, 세운 다음에 싸우자.
죽여버려, 죽여버려! 아니, 그걸 이제 알다니?
씨발.
우리 그냥 이쪽 있자, 그냥 아예. 여기는 괜찮은데. 우리 그냥 야, 너 이거 올라와 있어라, 여기. 우리 여기 능선 끼고 싸우자. 우리 저 집 혹시 모르니까 봐야 되니까. 능선 쪽에서 쟤네 오는지 안 오는지도 보고. 우리 여기다 딱 좋거든, 지금 여기가?
소리는 이 방향에서 마을에 싸는 것 같아.
우리 쏠려면 15분 정도 있어야 돼, 진짜. 경준아.
아,
강원이가 저격총을, 내가 원래 저 카고팔에 저격총이거든?
알아, 알아.
저거 강원이가 잘 쏜다길래 내가 양보를 했어. 네, 과연 잘할 수 있을까? 강원이가?
강원이 잡는 폼을 보니까 좆됐는데? 괜히 줬어.
아니야, 뭐 하는 거야.
괜히 줬어? <laughs>
평소에 되는 쪽 계속 주시해야 돼.
아, 너 좀 많이 멀잖아, 근데.
상대도 스나이퍼야.
좀 많이 멀어, 근데. 쟤도 카고팔이긴 한데 개 멀어, 지금. 야, 뭐야, 여기 왜 이렇게 평화롭냐, 여기? <laughs> 개 평화로운데? 우리 이쪽이나 좀 보고 있자. 이쪽 파란 핑 좀 보고 있자. 애들 올 수도 있. 오토바이다. 올라온다, 지금. SW 쪽. 보이지? 능선 가로지르는 거.
어.
오케이. 저 기억하고, 저기는 기억하고, 저기 있는 거.
W, NW.
오케이, 오토바이 쪽. 우리 먼저 안 치울까, 우리?
위쪽에 있나봐, 애들.
야, 니네 자리 개 좋은데?
야! 그래, 개좋아, 자리 개좋아, 자리 개좋아.
아, 잘해, 개좋다, 잘해, 개좋다.
지금 100, 100, 150, 150, 150, 150 다시야.
Are you a real villain?
Well, technically, nah.
Have you ever caught a good guy, like a real superhero?
Nah.
Have you ever tried a disguise?
Nah, nah.
All right, I can see that I will have to teach you how to be villains. Now listen closely. Here's a little lesson in trickery. This is going down in history. If you want to be a villain number one, you have to chase a superhero on the run.
Go, go, go. Just follow my moves and sneak around. Be careful not to make a sound. No, don't touch that. We are number one. Now look at this net that I just found. When I say go, be ready to throw. Go! Throw it at him, not me! Oh, let's try something else. Now watch and learn. Here's the deal. You slip and slide on this banana peel. Ha, ha, ha. What are you doing?
가온아 진짜 존나 못 쏘더라.
아이, 개소리야. 내가 다 했잖아.